안녕하세요. 오늘은 손안에 담긴 강력한 바람, 한도 X-Gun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한 손에 쏙 들어오는 컴팩트한 사이즈. 하지만 20V의 강력한 파워를 품고 있죠. 편리함과 강력함, 그 두 가지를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. 한도 X-Gun은 최대 1800g의 강풍을 만들어냅니다. 필요할 때 언제나 믿을 수 있는 바람을 선사합니다. 캠핑장에서도, 차량 청소를 할 때도, 셀프 세차 후 남은 물기를 제거할 때도, 혹은 산업 현장에서도 어디에서든 강력한 성능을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사용 환경에 따라 필요한 만큼 자유롭게 6단계 풍속 조절로 섬세한 바람 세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. 4.0A의 대용량 리튬이온 배터리로 한번 충전하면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배터리 탈착도 아주 간단합니다. 누구나 손쉽게 분리하고 장착할 수 있습니다. 앞면 버튼을 누르면 배터리 잔량도 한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KC 인증도 완료된 정품 제품으로 안심하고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당신의 일상에 강력하고 편리한 바람을 더해보세요. 한도 X-Gun, 함께 새로운 바람을 느껴보세요.